사랑하는 금문교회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2024년 새해 첫 번째 토요일 새벽 예배 주 앞에 드립니다. 1월 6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된 은혜를 사모하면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눈과 눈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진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2023년도 지켜주셨고 2024년 새해를 허락해 주셔 오늘은 그 첫 번째 토요일 새벽 예배를 주 앞에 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침 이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종들을 축복하사 하나님, 저희들이 주께서 주신 시간을, 그 세월을 허송하지 않고 아끼게 하여 주시고 술에 취하지 않게, 세상에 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주께서 주신 복된 그 시간들을 주님 뜻을 위하여 쓰되 특히 말씀을 전하며 특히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천국 복음을 전하는 그 귀한 일에 다 사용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삶에 이와 같은 아름다운 은혜를 허락해 주사 날마다 천국을 사모하는 복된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더욱 영적으로 강건하여 하나님 말씀에 장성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를 아는 데까지 이르는 지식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육신의 건강도 주께서 마련하여 주사 하나님 걸어가도 달려가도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기 구합니다. 또한 인간 관계에도 주께서 복을 내려주사 우리 주 예수 안에 복된 지도력을 행사하게 하여 주시고 이끌려가는 자 아니라 이끌고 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바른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아름다운 종들로 축복하옵소서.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들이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4장 제5절 말씀입니다. 외인에 대하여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일생을 살면서 항상 세월을 주신 그 시간을 아끼는데, 헌신하는데 그의 삶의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는 지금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세월을 아끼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는 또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도 그와 같이 쓴 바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쓴 편지 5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세월을 아끼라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합니다. 이 세월은 구체적으로는 이 크로노스라는 이 시간 개념보다는 카이로스라는 시간으로 기록했습니다. 시간은 성경에, 특히 신약 성경에 보면 두 가지 종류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는데, 하나는 물결처럼 과거, 현재, 미래로 흘러가는 그런 크로노스입니다. 영어로 chronicle, 이런 연대기, 이런 번역이 가능한 뜻이 있는데요. 또 다른 것이 카이로스입니다. 이것은 시간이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떨어지는 그런 시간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뜻하신 바가 되는 시간이지, 말하자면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시간에는 누구도 순서가 없다고 할 수 있는 바로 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시간이죠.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에게 역사하게 하시고 또 감당한 일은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 모든 하나님 주관하시는 그 시간의 그 모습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수직의 그 시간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세월을 아끼라 할 때 세월, 다른 뜻으로 말하면 시간을 아끼라, 더 정확하게 하기는 카이로스를 아끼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끼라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저축한다, 안 쓰고 모아둔다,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또 물건을 여러분이 도구를 말이죠, 연장을 좀 이렇게 자주 쓰면 망가지니까 좀 덜 사용하는 그런 방식을 말할 수도 있겠는데 그런 뜻은 아닙니다. 어떤 뜻인가 하면 이것은 이렇게 redeeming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시간을 가지고 활용하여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순간순간마다 때마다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우리를 죄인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어 주시고요. 우리가 이제 매였던 자들에게서 우리를 풀어 자유하게 하여 주시고요. 과거에 매인 사람을 풀어 이제 미래에 속한 자로 이렇게 끌어가시고 세상에 붙들린 자를 풀어 천국에 속한 자가 되게 하신 거 아닙니까? 이와 같은 것을 redeeming이라고 하고 구속하신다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하나님 주신 그 시간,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시간의 그 카이로스를, 이것을 우리가 구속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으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중심 주체는 채 아니죠. 하나님이 중심 주체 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그의 붙들림 받은 자로 쓰임 받는 것입니다. 두 가지로 우리가 본문을 내용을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뭔가 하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을 이해하는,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알도록 힘쓰고 노력하고 애쓰는 것으로, 그것은 말하자면 우리가 더 공부하고 연구하고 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겠는데요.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활짝 열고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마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했던 사무엘 같은 태도나요? 아니면 예수님 앞에 있었던 마리아처럼 하나님 말씀의 그 달고 오묘함에 빠져있는 그와 같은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일에 집중하면요, 세상과 함께 망합니다. 세상이 흘러가는 흐름에 몰두되면 세상의 그 흐름의 그 파괴의 그 진행을 우리가 파악을 전혀 하지 못하여 빠져나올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가 있잖아요. 파선하여 물에 들어간다면 빨리 그 배에서 빠져나와야 하는 것이지, 그냥 머뭇거리고 있다가는 배와 함께 물에 들고 수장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이 세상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다시 뭐예요? 주의 뜻이 어떤 일인지 분별하고 이해하는 것이 첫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술에 취하지 말고요. 술 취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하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이제 에베소서의 5장에 기록된 그 내용 두 가지인데요. 여러분, 술에 취하지 말라는 이 술은 구체적으로 포도나 이런 여러 과일이나 뭐 이런 것을 통해서 만드는 술을 의미할 수 있지만, 이 세상에 취할 것들이 있다는 그 넓은 의미에서 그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락이나 말이죠. 또 여러 가지 여행이나 이런 즐거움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에 취하여 있지 말라는 것이고, 대신 성령에 충만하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하다는 것은 항상 하나님 성령을 사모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성령이라는 것은 삼위일체의 한 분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 앞에 있는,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습니다. 무소부재하신 분이시죠. 안 계신 곳이 없다. 무소, 안 계신 곳이 부재, 안 계신 곳이 무소 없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그 하나님과 같이 계신 낮이나 밤이나 또 들이나 집이나 그 어떤 곳에서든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굉장히 이 중요한 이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두 가지 내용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것인데, 특히 오늘 본문에서 외인들에 대하여는 그랬습니다. 이 외인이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다 그런 뜻인데요. 곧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태도를 가진다는 것은 그들에게 본이 되는 것이고 그들을 가르치는 것을 말하고 그들에게 지도력을 행사하여 그들 또한 외인이 내인으로, 바깥에 있는 사람이 안에 있는 사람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우리의 적극적인 역할을 여기 염두에 둔 것입니다. 그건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 한마디로 말하면 외인들을 우리가 대하여 살아가는 성도들의 입장에서 세월을 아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세월을 아낀다는 말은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그 성실하신 그 카이로스, 하나님의 그 계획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이잖아요. 언제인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만은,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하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감당하시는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하여 우리가 순종함으로 쓰임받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요, 저 이웃 사람, 저 외인, 예수 믿지 않고 비방하거나 아니면 무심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언제 예수 믿고 구원받을 것인가? 우리가 노력을 하고 힘을 써도 배척만 심해지고 어떤 때는 우리 계획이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마침내 어느 한순간 그들의 마음을 딱 하고 움직여서 변화시킬 순간이 있는 것이죠. 그 순간에 우리가 쓰임받도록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낮이나 밤이나 찾아가고 문안하고 예수 믿자고 권면하고 복음 전하고 이렇게 해도 말을 듣지 않다가 어느 순간에 정말 예상도 못하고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문이 활짝 열리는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 연말 바로 한 2주일쯤 전에 어떤 그 버마 사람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장례 예배를 인도해 달라고 요청한 것이죠. 어머니가 최근에 예수님 영접했는데 식구들 중에 불교 믿는 사람들이 많아서 불교식으로 하려고 하는 일에 대하여 믿는 몇 명의 식구들이 우리는 예수님 믿은 가운데 목사님 모시고 장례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현장을 가보니까요, 불교 승려가 3명이나 와 있고요. 그래서 순서는 우리가 기독교가 먼저 하기로 했지만, 그런데 불교 승려분들이 아침에 먼저 급히 가야 할 일이 있다고 양해를 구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하라 그랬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상에서 바알 선지자들 먼저 하라고 1대 450이었는데요. 저와 저희 아내 2명으로 쳐도 3대 2 이렇게 1대 2대 3 이렇게 수적으로 불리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의하여 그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아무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룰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여 복음을 전했는데요. 놀랍게도 승려 셋 중에 한 명이 제가 예배 인도하는 내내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내내 그 말씀 듣더라고요. 그리고 예수 영접 기도를 다 같이 하도록 했는데 그도 입을 열어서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소리는 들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 순간에 예수 영접했던 그 어머니를 통해 식구들이 이렇게 주의 말씀을 듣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 일, 아름다운 일을 이루어내신 거 아닙니까? 식구들 중에 대부분이 불교인이기 때문에 승려들을 청하는 주장하고, 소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목사님을 청해 기독교식으로 하기로 주장했던 그 갈등했던 것들이 그러면 다 하자 이렇게 합의가 된 모양이에요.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우상들은 아무리 많은 수가 있어도 우상 숭배자들은 힘이 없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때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시간을 정하시고 인생을 구원하시기, redeeming 하시기 위해, 구속하시기 위해서 계획하시는 그때 우리는 세월을 아끼라는 뜻은 그런 때 쓰임받을 준비를 하고 있어라, 그런 뜻이에요. 인간이 힘을 쓰고 애를 쓴다고 한 영혼이 구원받는 일은 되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이니 하나님의 계획하신 순간이 있지요. 그때를 어떻게 하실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것입니다. 어떤 불신자의 가정에 시집간 한 성도가 끊임없이 핍박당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던 중에 어느 순간에 남편이 변화되고 시어머니가 변화되어 이제 예수님께로 나오는 그 모습도 우리는 많이 간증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그런 점에서 오늘 외인들에 대하여, 즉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하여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구속의 은혜를 이루실 것에 대해서 우리가 늘 마음에 준비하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게 하실지 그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둘러싸여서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쳐 죽이려고 작정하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가 마지막으로 최후의 변론의 시간을 얻은 것이죠. 그렇지 않은가, 그런가 말해보라. 예 아니면 아니요 이렇게 대답할 그 시간에 한마디로 아니요 하고 자기 이제 변명하고 그 죽음의 자리에서 피해갈 수 있는 그 참 좋은 찬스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으로 대신하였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어떻게 구속했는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셨다고 선포하는 이 일로 그는 돌에 맞아 죽고 만 것이죠. 한마디로 마지막 기회를 얻은 그 시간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으로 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간 그 유대인들의 그 마음에, 그들의 심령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심겨져야 한다고 그는 믿었던 것이고, 그렇게 자기 생명을 내려놓고 돌에 맞아 죽으며 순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 6장 7장 본문에서 보면 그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 뭐 구원받은 사람이 일어났다든지 뭐 그 한 명도 없습니다. 그냥 스데반이 맞아 죽은 것으로 끝나는 것인데, 그런데 여러분, 그 일을 주도했던 바울이 있잖아요. 바울은 그 이후에도 기세가 등등해서 스데반을 죽이고 교회를 더 핍박하고 교인들은 흩어지고 흩어진 교인들을 잡으러 다메섹까지 올라갔던 바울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메섹에서 그를 부르시면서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부르셨을 때 가슴이 탁 터진 거 아닙니까? 그 전에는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신 전에는 이 스데반의 돌 맞아 죽는 그 일, 돌로 쳐 죽이는 그 일 앞장섰던 그가요, 사실은 스데반의 설교를 이미 들은 바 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님께서 그를 만나시기 전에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 그 입을 통해 바울의 그 심령 속에 뭔가 쐐기를 박아 놓으신 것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와 같이 다메섹에서 말씀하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스데반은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구속의 은혜를 전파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의미에서 오늘 세월을 아낄 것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우리가 얼마를 더 살지 어찌 알겠습니까? 이 짧은 세월, 남아있는 세월 동안 우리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일로 우리가 써야 합니다. 다른데 집중하고 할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복음을 증거하고 구원받는 일에 쓰임받도록 우리가 스스로가 항상 주의하고 조심하고 말씀에 붙들림 받고 성령의 충만함 받아야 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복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또 찬양을 드립니다. 정말 이 세월을 아끼는, 즉 하나님의 우리를 구속하시는 그 시간에, 그 타이밍에 우리가 꼭 마땅히 적당하게 아주 아름답게 timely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항상 저희들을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기회가 올 때 놓치지 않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 선포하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